안녕하세요, 윤씨입니다. 오늘은 M4A1 60발 모딩입니다. 횃불나선, 시크릿 베벨, 팬텀 리어, 스켈레톤 개머리판, DD 파이썬 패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소 영상과 더빙이 아닌 생방송에서 플레이를 하면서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겸사겸사 팁도 있으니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해당 영상은 라고패스트 VPN을 통해 싱가포르 서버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죠. 라고패스트를 다운받은 후 프리미엄 멤버십 클릭, 모든 할인 코드에 YJS를 입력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하게 본인이 원하는 서버 클릭 후 해당 핑을 확인하고 전장훈련에서 해당 핑이 나온다면 끝입니다. 굉장히 쉽고 간편한 라고패스트 지금 이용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니다, 나 뭐라 하지 처음에? 안녕하세요 윤씨입니다. 오늘은 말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모딩 소개랑 제가 동선을 어떻게 짜는지, 일단 참호전 공격일 때는 여기로 갑니다. 연막 캐릭이 아니면은 왼쪽으로 가서 이득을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뛰어가다가 중간에서 총을 한번 쏴요. 1kill을 했으면은 앞으로 더 가요. 그리고 여기를 갈 때는 오른쪽이랑 왼쪽을 조심하면서 여기도 봐주고, 이렇게 잠수인에 잡아주고, 여기 점프 점프 도로로로로, 그리고 여기 가운데 항상 많죠? 이렇게 죽어주면 됩니다. 라고 하면 이게 공략 영상이냐? 원래는 더빙으로 하는데 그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혹시 설명을 해주면서 할 수 있냐요? 그래서 아유 됩니다, 돼요. 오른쪽에 보였죠? 이거는 이렇게 샷이 안 좋아요. 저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딩은 M4인데 전면전을 하다 보니까 45발이 조금 모자란 느낌을 받더라고요. 아, 60발짜리를 쓰자 해서 조준 속도에 초점을 맞춘 60발이라 안정성은 괜찮은데 반동이 딱히 안 좋아요. 아, 근데 나쁘진 않아요. M4 자체가 반동이 있는 총이 아니라. 아, 이렇게 양옆만 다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린다고 해도 포기하지 마세요. 사람은 다 말려요. 이런 씨. 사실 여기 비콘 위치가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이쪽에 연막을 쳐주고 다시 거점 쪽을 자, 다시 연막을 쳐주고요. 점프. 아, 여기. 자, 저렇게 공격적인 위치는 좋을 수도 있는데 안 좋아요 지금은. 예? 아, 진짜. 지금 사실 뭐 하는 게 많이 없죠. 예.
연막을 오른쪽에 쳐주고요. 똥쟁이가 있었으니까 잡아주고, 루나 스캔 뜬 거 보고 잡고 잡고. 예? 아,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자, 이럴 때는 사실 고집하지 말고 다른 오퍼로 바꿔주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이번 M4 모딩을 새로 짰기 때문에 돌격병만 할 겁니다. 항상 들어갈 때는 내가 열리는 각을 먼저 봐줘야 됨. 그러니까 내가 이 앞으로 나가서 열리는 각을 먼저 봐주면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리가 좋아요. 공격할 때 여기로 올라올 수 있으면 참 좋아요. 여기 올라와서 그냥 멀리 있는 거 톡톡톡 견제해주고. 어디에요? 아니 왜 저기서 날 써? 자, 현재 한국 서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하죠. 이제 그냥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긴 하거든요. 돌차를 이렇게 쓰면 안 되긴 해요. 근데 이제 그냥 밀어 넣어야 돼. 자, 돌차를 갖다 박음으로 인해서 A구역을 밀었죠. 이거예요. 그리고 태어나기 전에 주변에 봐. 여기 있는 거 봤잖아. 오, 큰일 날 뻔. 이렇게 빠른 템포로 안쪽으로 들어가주면은 킬을 하기 좋아요. 왜냐면 상대 템포보다 좀 더 빠르게 들어온 거라. 그리고 B2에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빨리 뛰어서, 그러니까 총을 쏠 때 거기만 보면 안 돼요. 주변 시야를 이용해서 주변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있을 법한 위치를 계속 봐줘. 이게 상대가 있는데 있어요. 항상 전면전은. 여기 보면서 여기 한번 봐주고 뒤에 한번 봐주고 도망가고 피 채우고 잡아주고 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 장전할 땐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내 위치를 들켰으니까 연막을 가리고 활한테 죽어주고. 완벽하죠? 예? 저 사람도 어디 뭐 싱가포르 유튜버인가? 아, 뭐 같은 유튜버로면 이해해줘야죠. 이제 뒤를 잡으러 왔죠? 이때는 급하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침착하게 자리 잡고 안전하게 쏘고 장전하고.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너 나한테 teabagging 박았잖아. 그건 너도 맞아야지. 그리고 여기 나갈 때 뒤에 연막 쳐주고, 항상 내가 나가기 전에 위험한 각을 연막으로 지울 수 있으면 지우고 이렇게 안전하게.
그냥 장전, 힐 이런 거 할 때는 안전하게. 그러니까 이것만 알면 돼요. 내가 나갈 방향에 정면을 보면 뒷각이 열려서 뒤쪽에 연막을 치고 앞으로 간다. 어려운 개념이 아니죠. 그러니까 태어나기 전에 꼭 주변을 보세요. 내가 여기서 태어날 거잖아. 근데 여기 주변에 안 보이고 여기 지금 저 조그만한 흰색 점 보이죠? 저런 애들을 봐야 돼요. 여기에 태어나면 여기 뒤에 라인에 있는 걸 봤죠? 나가서 여기를 보면 있겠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태어나기 전에 본인 주변 위치를 꼭 봐라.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M4 모딩은 이 판 끝나고 드릴게요. 제가 게임 중에는 모딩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약간 얌체 같은 자리가 있어요. 이런 얌체 같은 자리를 많이 알고 있으면은 킬할 때 아주 유용하답니다. 지금 보시면 또 태어나기 전에 주변 보면 이 앞라인에 몇 명 있죠? 여기 지금 한 명 있고 여기 다리 밑에도 한 명 있고, 이거를 보고 가시면 편해요. 방패병을 쏠 때는 등딱지가 있어서 다리나 등을 쏘면 안 돼. 팔다리를 쏴야 돼. 슬라이딩 점프를 그냥 습관화 합시다. 울프로 할 거면. 근데 가끔가끔 QEQE를 섞을 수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내가 왼쪽에서 맞았을 때 엄폐가 없는 걸 알잖아. 이제 그럴 때는 그냥 도리도리 잼잼을 먼저 시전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으면은 부서지, 뭐야, 여기로 가면은 뒤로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덜컹 하면은 못 나가는데 이렇게 오면은 뒤에서 돌차 스폰을 하게 할 수 있다. 방법은 두 가지인데 뭐 여기 있어도 돼요. 그냥 가만히. 그럼 이렇게 팀원들이 이 뒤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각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편하겠죠? 이런 식으로 돌차는 좀 공격적으로 써도 돼요. 그리고 울프를 하다가 저렇게 장비가 좀 많이 보인다? 그러면 이제 위룡 같은 걸 또 해도 돼요. 태어나기 전에 위에 3명 내려오는 거 봤죠? 이게 태어나기 전에 위에 3명이 내려오는 걸 봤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상대가 장비가 있었는데 한 대를 추가로 뽑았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제 주변에 그 무슨 부서지는 소리가 났잖아요. 추가로 뽑았기 때문에 비콘 마지막 걸 탄 거야, 사람이.
이런 포지션을 가져가면은 spawn kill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집니다. 이 뒤쪽 능선을 잡아서 spawn kill을 하면은 상대가 이렇게 위에서 보면 계속 내려오잖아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 그냥 내려오는 게 많이 보였으니까 아까랑 좀 똑같은 위치. 그리고 진짜 사소한 팁이 있는데 지금 정찰병이 beacon을 잘 깔아주고 있잖아요. 4칸이 보이거든요. 4칸인데 마지막 한 칸이 남았을 때는 본인이 타면 안 됩니다. 정찰병이 아닌 이상. 정찰병이 마지막 beacon을 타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그 정찰병이 beacon을 다시 깔아서 우리 분대원이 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마지막 beacon은 웬만하면 욕심이 나더라도 최대한 안 타는 게 맞습니다. 이제 위룡을 잡았기 때문에 장비를 한번 견제해주는 것도 좋고요. 항상 안전하게 힐 장전은. 그냥 돌격병을 했다고 급하게 할 이유가 없긴 해요. 템포가 빠르면 좋은 거긴 한데 억지 템포는 솔직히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티켓이 많이 없어서 미사일을 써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미네요. 근데 또 못 미는 것 같으니까 고민을 해야 됩니다. 유도미사일을 쓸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냥 쓰도록 할게요. 일단 건물 생각하지 말고 약간 뒤쪽으로 씁시다. 정찰병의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다행히도 차까지 부셔서 괜찮은 것 같아요. 대박은 아닌데 이 정도면은 밀 수 있는 환경은 주어진 것 같고, 상대 유도미사일 썼을 때는 최대한 거점에서 멀어지도록 합시다. spawn kill을 최대한 해줘서 상대가 거점을 못 밟게. 아야, 우리 팀도 이제 유도미사일을 땡겼는데 잘 쓴 것 같아요. 거점은 팀원을 믿고 최대한 spawn kill을 해봅시다. 밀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뭐 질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번 M4 모딩은 60발로 다수를 잡을 때 좀 편하고 조작 속도가 준수한 대신 반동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완전 뉴비한테는 적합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참호전 공격 처음에 말린 것 치고는 kill을 나중에 많이 올렸죠. aim이 안 좋아도 자리만 잘 잡으면은 kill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